근로자의 정년 60세를 보장해야 한다는 정년연장법. 일각에서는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만큼 꼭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고령의 근로자들이 청년들의 일자리를 뺏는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오늘 정년 연장법과 또 임금 피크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글로 쓰고 발로 뛰는 글로발기자 아주경제 박재홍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정년 연장법으로 흔히 부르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난달 30일 국회에서 기업의 정년을 60세로 연장하는 것을 의무화하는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 고용자 촉진법 개정안을 본회의에서 통과를 시켰는데요.
네.
정년 연장 법안이라고 불리는 이 법안 내용은 2016년 1월 1일부터 공공기관, 지방공사, 지방공단 300인 이상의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근로자의 정년을 60세로 의무화하고 2017년부터는 300인 미만의 사업장 그리고 국가 및 지자체까지 확대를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네, 정년 60세는 기존의 사업장마다 권고를 하던 내용인데 이게 의무화가 된 셈이네요.
네, 만약 사업주가 근로자를 60세 이전에 퇴직을 시킬 경우 부당해고로 간주하는 처벌 조항도 마련을 해서 정년 60세에 대한 법적 강제성도 높인 상황입니다.
네, 자, 2016년부터 적용이 돼서 2017년에 모든 사업장에 확대가 된다고 하면 이 정년 연장법의 첫 번째 적용 대상은 1958년에 출생한 근로자들이 될 겁니다. 그런데 정년 연장법에 대한 갈등도 만만치가 않죠?
네, 노동계에서는 이미 이번 법안이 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우리나라에서 필수적 조치라고 환영을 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네.
반면 재계에서는 이번 법안 통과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청년 실업이 심각한 사회 문제인 상황에서 정년을 더 늘리면 기존에 있던 고령 근로자들이 청년들에게 돌아갈 일자리 기회를 더 뺏어간다는 논리인 거죠. 하지만 노동계에서는 숙련된 근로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재계에서는 계속 반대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법안은 통과가 됐군요.
네, 지난달 26일에 경제 5단체장 상근 부회장들이 긴급 회동을 열기도 했고요.
네.
29일에는 아예 국회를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정년 연장법이 이미 통과된 상태에서 또 다른 불씨가 된 것이 바로 임금 피크제입니다. 정년은 연장이 되지만 연봉은 어떻게 조정이 될지 미지수인데 현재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임금 피크제는 연속 근속 연수에 따라서 일정한 시기에 이르면 그때 연봉을 기준으로 임금을 줄여가는 대신에 정년을 보장을 하는 제도인데요.
네.
현재 노동계에서는 역시 반발을 하고 있고 재계에서는 임금 피크제가 필수적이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통과 법안에 임금 피크제와 관련해 구체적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아마 노동계와 재계 그리고 노사 간의 갈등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임금 피크제가 도입이 되면 근로자의 삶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에 반해서 근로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대체휴일제 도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취업 포털 잡코리아가 실시한 대체 휴일제 찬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직장인 전체 응답자 중 무려 90.8%가 대체 휴일제 도입을 찬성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기 때문이라는 답변이 가장 많이 나왔는데요. 박 기자는 대체 휴일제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을 하나요?
네, 저도 근로자이고요.
네.
저뿐만 아니라 모든 근로자들이 아마 찬성을 하는 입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재계에서는 대체 휴일제 도입을 반대하고 있겠군요.
네, 재계에서는 아직 법안이 통과되지 않은 대체휴일제 법안을 통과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새누리당을 비롯해서 정계의 전방위로 로비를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앞으로 어떤 식으로 법안 처리가 이뤄질지 지켜보시는 것도 아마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대체 휴일제 도입 앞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년 연장법과 또 임금피크제, 나아가서 대체 휴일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법안이라고 해도 근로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보완 대책도 함께 마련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새로운 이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